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연에서 가장 경이로운 동물 중 하나인 코끼리의 세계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이 온순한 거인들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될 놀라운 사실들을 공개할 예정이니 채널을 고정하세요. 코끼리가 세상에서 가장 큰 육지동물이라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 다 자란 아프리카 수컷 코끼리는 무게가 최대 육천팔백 킬로그램까지 나갈 수 있는데 이는 자동차 네 대를 합친 무게와 같습니다. 하지만 코끼리의 놀라운 점은 크기뿐만이 아닙니다. 코끼리는 놀라운 기능을 가진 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다재다능한 기관은 코와 윗 입술이 합쳐진 형태로 사만 개가 넘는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람의 몸 전체 근육이 육백 개가 조금 넘는다는 것을 생각하면 정말 놀랍습니다. 코끼리는 이 강력한 도구를 사용하여 풀잎 하나를 집어 올리는 것과 같은 섬세한 작업부터 나무를 뿌리째 뽑는 것과 같은 큰 작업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는 물을 빨아들여 입으로 마시는 데 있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코끼리의 상징과 같은 이빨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프리카 코끼리 수컷과 암컷 모두 상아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사실 길쭉한 앞니입니다. 이 인상적인 도구는 땅을 파고 물건을 들어 올리고 먹이를 모으고 심지어 방어에도 사용됩니다. 안타깝게도 상아의 아름다움 때문에 밀렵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코끼리는 신체적으로 놀라울 뿐만 아니라 지능과 사회성도 매우 높습니다. 코끼리는 암컷 우두머리가 이끄는 복잡한 사회를 이루고 살며 끈끈한 가족 유대로 유명합니다. 죽은 가족을 애도하는 모습이 관찰되기도 하는데 이는 정말 놀라운 감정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또한 코끼리는 육지동물 중 가장 긴 이십이 개월의 임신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긴 임신기간 덕분에 새끼는 태어날 때부터 잘 발달되어 삶의 도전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온순한 거인들은 하루 최대 열여섯 시간을 먹는 데 소비하며 야생에서는 하루에 최대 이백칠십 킬로그램의 먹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풀, 나무 껍질, 과일 등을 먹으며 서식지의 생태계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코끼리는 동물계의 온순한 거인일 뿐만 아니라 뛰어난 지능과 감정을 가진 생물입니다. 코끼리에 대한 이 놀라운 사실들을 재미있게 배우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 더 많은 야생의 경이로움을 확인하세요. 알림을 켜두시면 앞으로의 모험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다른 알고 싶은 동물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